생일 축하잉.
와, 맛있겠다. 와, 너무 행복해.
<laughs> 어, 리액션 좋아. 계속해, 계속해.
손가락 아픈데.
<laughs> 그만해요. 휴양림 가는 길.
오 초 전까지 코 골고 있었어요.
어.
와이프.
우리의 휴양림은 어디일까요? 우리는 동백나무. 아니, 여기 엄청 좋잖아. 음. 우리 집 동백나무. 계단을 내려가면 울릉양으로 방이 좀 작지만 그 둘이 놀기에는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오, Good. 산책길도 너무 잘 돼 있어. <laughs> 응. 삼십 분 산책 시작. 여기는 진도.
휴양림.
생일 축하해, 오빠.
그래.
<laughs> 너무 예쁘다.
저 아래까지 내려갈까, 혹시?
음.
이 정도까지는 괜찮하겠다, 이 아래까지는.
짜라란. Good.
응.
오빠, 여기 봐봐. 산책길이 너무 좋아요. 근데 멧돼지가 출몰한다는 걸 보고 나서 조금 무서워졌어, 산책길이.
좋아요.
아주 좋아요.
음. 이제 멧돼지 출몰한다고 보고 나서 좀 주변에 살피게 돼.
작은 소리에도 민감해졌어, 우리.
음. 이게 약간 산책 느낌보다는 이제는 약간 생존에, 생존을 하기 위한 이제 그 미로 찾기?
무서워. <laughs> 멧돼지 나오면 오빠 그 텀블러로 겁줘야 돼.
뜨거운 물을 부을게.
어, 난 좀 무섭긴 해.
뜨거운 커피를 부어서 왁 하면 성희 씨 바로 아니 경찰에 신고해줘야지.
나 뛰어가서 도망갈게. 야, 나 먼저 일단 도망갈게, 일단.
그러니까 도망가서 신고해줘야지.
한 명은 살아야지. <laughs>
둘이지. 성희 씨 안에 축복이 있으니까 둘 살아.
어, 맞아. 나랑 축복이는 일단 빨리 갈게, 오빠.
어. 어, 나 보험 많이 해놨을게. 잘 해보고.
<laughs> 그래서 최근에 그 얘기를 <laughs> 그렇게 했던 이유가 <laughs> 큰 그림이었어.
어. 그래. 아, 성희 씨를 위해서 내가 어?
앞에 엄청 예쁘다. 저 봐봐. 잠깐 끊어.
성희 씨는 이, 이 그 맛을 몰라.
뭔 맛?
응? 딱 이렇게 걸어가서 저 앞에서 펼쳐진 이 장관을 보여줘야지.
너무 길잖아. 우. 진짜 여기 경치 좋은 곳이 많네?
음, 이걸 딱 보여줘야지. 짜라란.
짜라란. 뚜. 해가 곧 질 것 같아요.
음, 성희 씨 여기서 해질녘 보이겠다.
우와. 어, 여기서 봐도 되겠다, 오빠.
기가 막혀요.
우.
음.
오늘 생일자 기분이 어떠신가요?
생일이 실감이 나진 않습니다.
<laughs>
나이 한 살 한 살 먹어간다는 게 쉽지만은 않아요. 더,
이제 나이가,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더 많은 책임감이 느껴지는 서른여섯입니다.
서른여섯이야, 오빠?
음.
헐. 나이가 많으네요.
만으로 서른네.
<laughs> 만으로, 만으로 서른넷 합시다.
음. 그래요.
<laughs> 귀 예쁘다, 그지?
음.
음. 우리 저녁. 오. 안녕. 다음날 비가 추적추적 오고 있어요.
저기 있다 생겼어.
어, 다행히.
세상에.
진도 상설 전통시장에 왔어요.
어, 여기 주차장 있었네.
응.
나 주차할 거고.
대파 한 단 사고 갑시다.
그래, 술을 찍은 게 아니라 하이진도를 찍은 거였어?
하이진도.
운무들 찍어줘, 운무들.
엄마 어딨어?
저기, 저 산속, 산에 가보면.
아.
어, 저기 찍지 뭐.
으.
응.
가자.
응.
하이진도가 문을 닫아서 도케도케로 빠르게 이동. 귀여워. 청춘 아리랑길. 진돗개 아리랑. 아니야, 진도 안녕. 이제 진도 벗어났어, 오빠.
이제 해남이야.
이제 해남이야. 우리는 목포로 가요. 점심으로 다복식당. 목포의 평화의 광장을 지나치고 있어요.
평화광장.
아, 평화광장. 평, 평광을 지나치고 있어요.
평광. 춥네요.
생각보다 날씨가 춥네요. 바람이 차!
여기. 가리키는 쪽이 세팅이야.
음. 에그타르트 맛있다고 해서 두 개만 포장.
물 마실래? H 모양으로 그려져 있다. 컵에.
지제이.
아, 여기 그, 그거네. 그
여기는
그대 잠든 나를 깨워줘. 메마른 새벽 <laughs> 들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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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따로 들어 들어.
들어가, 들어가. <laughs> 난리 났어. 아이, 귀여워. 자, 앉아. 앉아, 앉아. 손. 손, 손, 손. 으, 귀여워. 이쪽 손. 아니, 이쪽 손. 아이, 기다려. 기다려. 얌얌이 줬어요.
그게 먹었지. 남녀 그 드라마 저것 때문에
빛나게 해주신 오늘의
트리.
캐릭터에 맞춰서.
주인공에게 우리 진심을 담은 축하를
트리.
어, 양말 좋아.
보내면서 한번 가수를
잘 샀네.
아이고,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해보겠습니다.
아이고, 좋아, 좋아.
아, 대상을 이제 이제 발표하네.
자,
아, 이거 받은 게 아니라
어.
아이고, 좋아, 좋아, 좋아.
이천이십사
작년 대상이구나.
트리.
엠비씨 연기 대상 대상.
얼굴 보려고. 음, 좋아.
네, 시간을 조금.
음.
그러니까
젊다, 젊어.
<laughs> 생일 선물이야. 생일이니까 꽃 한 송이는 해야지. 오빠, 이건 생일 용돈 카드. 아, 생일 용돈. 어때?
생일 용돈, 아, 성희 씨한테 있구나.
어, 나한테 있어서. 생일 축하해.
내 생일 때는 꽃 안 해도 돼.
<laughs> 아, 빨리 꽃 맞고 기분 좋게 좋아해야지, 오빠.
어. 음, 아이 좋아.
빨리 좋아해. 예쁘게, 예쁜, 예쁘게 해주세요, 꽃.
아이 좋아. 뭐야, 성희 씨 이런 이런 보여주는 이 정도면 내 이,
<laughs> 케이크도 오빠가 제일 좋아하는 스투댕 하트초로 준비했어요.
이, 이, 이 정도면 내 생일은 성희 씨 생일 아니야? 어?
따라란. 사랑하는 축복이 아빠 생일 축하합니다. 소원 빌어줘, 소원 빌어줘. 생일 축하해요.
감사합니다. 내년에 축복이랑 함께해요.
<laughs>